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침대에 관한 꿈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는 집이나 회사, 가정, 사업기관, 휴식처, 결혼생활, 병상 등을 상징적 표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 오 개월 전에 장롱과 가구에 관한 꿈, 또 의자, 소파, 벤치에 관한 꿈 해몽을 올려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새로 침대를 얻는 꿈은 침대로 상징된 어떠한 기관이나 능력, 형편 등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감을 뜻합니다. 이 경우에 고급의 크고 좋은 침대일수록 좋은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뭐 꿈은 반대가 아니라 상징의 이해에 있다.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침대에 관한 꿈의 몽을 살펴보면 첫 번째, 침대 다리가 부러지는 꿈이다. 안 좋죠? 사람의 상징인 경우에는 부하나 협조자, 고용인 등을 잃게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교통사고 등으로 크게 다치게 되든지, 이 경우에 사망까지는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실제로 사람의 다리 부분에 문제가 생기겠습니다. 또는 사업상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거나 일거리 대상 등에서 장애가 있게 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꿈해몽 상징 이해의 기본 패턴 다섯 가지. 사태 제일사. 첫 번째 사는 꿈속의 상징물이 사람의 상징이냐, 태몽표상이냐, 재물이나 이권의 상징이냐, 일거리 대상의 상징이냐, 어떠한 사건 사고의 상징이냐, 이렇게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자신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예, 여기에서 침대 다리가 부러지는 꿈은 요 사건 사고 실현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침대에서 떨어지는 꿈이다. 예, 애정의 파탄이나 직장, 사업, 지위, 명예, 권리 등을 잃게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 침대에서 떨어지는 꿈이 아니더라도 뭐 침대에 아주 더러운 뭐 기름이 튀었다, 에, 더러운 어떠한 뭐, 뭐 침대가 찢어지거나, 아, 구멍이 나거나 못 쓰게 되는 이러한 꿈의 경우에도 좋지가 않겠습니다. 세 번째, 침대가 더러워지거나 불순물이 묻은 꿈이다.
예, 자존심이나 명예 등이 손상되며 애정 연분과 관련지어 다툼이 있게 되겠습니다. 처한 상황에 따라서 사태 제일사, 뭐 침대가 재물의 상징이라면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의 경우에 좋지 않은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그때는 그 회사의 상징이 침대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매수한 주식의 회사가 뭐 직원의 횡령이라든지 아니면 안 좋은 일에 휘말려 들어가게 돼서 주가가 하락하는 일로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침대를 방으로 들여오는 꿈이다. 예, 애정이나 연분이나 직장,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게 되며 지위나 명예를 얻게 되겠습니다. 예, 다섯 번째, 침대를 밖으로 내가는 꿈이다. 예, 애정의 결별, 권리의 이양, 신분의 변동 등에 있어서 안 좋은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예, 여섯 번째, 침대에 다른 사람과 같이 앉는 꿈이다. 예, 동업이나 혼담 등의 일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일곱 번째, 야전용 침대에 눕는 꿈이다. 이렇게 뭐 침대에 눕는 꿈이 병원에 입원하게 되거나 사업 등의 일로 인하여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겠습니다. 예, 침대에 눕는다는 것이 침체, 정체의 그러한 상황으로 되겠습니다. 그러나 꿈속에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 꿈이었다. 아, 그러면 뭐 현실에서 어디 뭐 한적한 곳에 가서 휴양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뭐 좀 여유로운 뭐 여행을 떠나게 되거나 좋은 일로 실현될 수도 있습니다. 예, 꿈속에서 어떠한 느낌, 어떠한 정황, 어떠한 상황에 빠졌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진찰 침대에 눕는 꿈이다. 예, 상징적으로 사업의 진척 여부를 평가받는 일이 생기겠습니다. 이 경우에 있어서 의사는 어떠한 뭐 감사관이나 심사관을 상징하겠습니다. 뭐 사실적인 꿈으로 실현된다면 실제로 몸에 이상이 생겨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는 일로 실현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 수술대에 눕는 꿈이다. 예, 일거리 대상에 문제가 생겨서 사업을 구조조정하는 일이 생기겠습니다. 예, 그러나 사실적인 꿈의 경우라면 실제로 수술을 하게 되는 일로도 실현되겠습니다. 자, 환자용 침대에 눕는 꿈 역시 마찬가지로 사실적인 요소가 있는 꿈인 경우에 실제로 병원에 입원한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추진하던 일이 침체되고 중단되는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자, 열한 번째, 침대에 개미나 빈대가 기어오른 꿈이다.
이 경우에 개미나 빈대로 상징된 귀찮은 사람들에게 시달리게 되거나 번거로운 일에 시달림을 받겠습니다. 다만 어, 개미나 빈대가 아주 엄청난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자잘한 에, 이러한 일에 시달림을 받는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꿈에 커다란 아주 뭐 세파트 불독한테 물렸다. 그러면 이거 큰 일인데, 뭐 강아지에게 물렸다. 그러면 뭐 자그마한 일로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꿈속의 표상물에 따라서 또 느낌에 따라서 강아지가 물었는데 조금 아팠다. 그러면 좀 자그마한 일로, 강아지가 이렇게 물었는데 뭐 아프지도 않고 뭐 오히려 기분이 좋았다. 뭐 우리가 이렇게 사랑해서 이렇게 좋다고 이렇게 살살 깨물었을 경우에 이 경우에는 좋은 일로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 아시죠? 예, 고 정주영 회장님의 그 일화, 참 이 정주영 회장님이 뭐 해봤어? 저는 이렇게 불굴의 의지로 헤쳐나가는 그러한 강인한 어떠한 정신력 아주 좋습니다. 그 정주영 회장님의 그 일화를 보게 되면 이렇게 방에서 자는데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벼룩이 물어가지고. 그래서 자다 깨어나서 궁리 끝에 책상 위에 올라가서 잡니다. 그리고 책상 다리에는 물그릇을 갖다가 이렇게 받쳐놔가지고 빈대가 이렇게 물그릇에 빠져 죽으라고. 그래서 좀 자는데 한두 시간 있다가 또 몸이 가려워서 보니까 아 글쎄 이놈의 빈대들이 벽을 타고 천정에 올라가가지고 천장에서 수직 낙하해가지고 또 피를 빨아먹는. 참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우리가 미물로 알고 있는 이 벼룩 빈대가 이러한 행위를 하는 것을 보고 제가 전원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주변에 거미줄 쳐놓은 거 보고 제가 참 찬탄을 합니다. 야, 저 거미가 어떻게 저기 올라가 가지고 저기다가 이렇게 거미줄을 쳐놨을까? 이러한 거미, 빈대, 이런 하찮은 미물도 이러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은 꿈으로 장차 일어날 일을 예지해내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연어가 먼 태평양에서 자기 살던 곳으로 찾아오는 것은 신기하다고 하면서 어떻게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이 꿈으로 앞날을 예지한다, 이러한 극명한 명제를 부정을 하겠습니까? 꿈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죠. 여러분, 공기가 눈에 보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바람이 있어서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꿈의 세계도 한치의 오차도 거짓도 없는 극명한 진리의 세계가 되겠습니다. 침대에 관한 꿈의 몽으로 침대로 뱀이 기어오른 꿈이다. 예, 몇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사태 제일사, 사람의 상징인 경우에는 뱀으로 상징된 이성이 다가옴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 뱀이 몸을 감는 경우의 꿈이라면 염분이나 애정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제가 뱀에 관한 꿈에 말씀드렸습니다. 상사뱀 전설이 있습니다. 옛날에 어느 선비하고 처녀하고 좋아 지냅니다. 그러다가 이 선비가 뭐 과거급제하고 참 매몰차게 사귀던 처녀를 멀리하고 새로 좀 권세가의 처녀하고 혼인을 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면 그 처녀가 좀 한을 품고 죽어서 이게 뱀이 됩니다. 뱀이. 그래가지고 이 선비가 있는데 이렇게 뱀이 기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놈은 뱀이야 하고서 뱀을 잡아서 죽여가지고 밖으로 내던지면 그 다음에는 처음에는 요만한 뱀이었, 새끼손가락만한 뱀이었다면 그 다음에 조금 이 큰 뱀이 돼가지고 또 들어옵니다. 또 죽여서 버려도 그 다음에는 좀 이만한 팔뚝만한 뱀이 또 들어옵니다. 그 뱀을 또 어떻게 죽여서 갖다가 두면은 이번에는 이 팔뚝만한 게 아니라 넓적다리만한 구렁이가 돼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상사뱀이다. 한을 품고 죽어서 뱀으로 환생해가지고 그래도 좋다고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찌 되느냐? 방 안에다가 항아리 하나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뱀이 알아서 그 항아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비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 이 <laughs> 구렁이가 항아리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밥 먹는 거 이렇게 쳐다봅니다. <laughs> 참, 이 선비가 다른 임지로 발령이 나면은 가게 되면 항아리 안에 뱀을 넣어가지고 등에다 지고 갑니다. 저 구비문학 대계 그러한 책에 보면 이러한 상사뱀 전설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이 춘천에 그 소양댐에서 좀 배 타고 들어가면 청평사라는 절이 있는데 거기에도 이러한 상사뱀 전설이 있습니다. 자, 사람의 상징인 경우에는 그렇고요. 사태 제일사, 뭐 태몽인 경우라면은 임신하게 되겠죠. 태몽으로. 그 다음에 재물이나 이권의 상징인 경우에 이때는 로또 당첨이나 또는 자기가 매수한 주식이 상승한다든지 재물을 얻는 일로 실현됩니다.
참 제가 그 전화 상담하다가 아주 그 부러운 꿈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뱀이 방 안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엉덩이 밑에 또아리를 틀어가지고 이렇게 뱀 구렁이를 깔고 앉은 거죠. 그래서 제가 아이고 참 엄청난 재물이 들어올 것 같다 그랬더니 그분 말씀이 어, 얼마 전에 좀 땅을 샀는데 그게 좀 많이 올라갈 것 같다고. 그래서 아마 그 부동산에서 막대한 수익이 났을 겁니다. 자, 사태 제일사 일거리 대상의 상징이라면 회사 사장님의 경우에 어떠한 프로젝트를 하나 따내게 됩니다. 또 사건 사고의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겠습니다. 자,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침대에 누워 자는 꿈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침대를 뺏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꿈속의 등장으로 상징되는 주변의 인물이나 일거리 대상이 자신의 일상생활이나 직장, 사업체 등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이 경우에 자신의 침대가 아니라 자신의 의자를 차지하고 있다. 뭐 자신의 책상을 차지하고 있다. 역시 유사한 해몽이 나오겠습니다. 자, 실증 사례를 살펴보면 침대를 구렁이, 뱀이 점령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는 침대에 구렁이라고 할까 뱀이라고 할까 둘레가 엄청나더라고요. 이때는 커다란 구렁이일수록 좋습니다. 커다란 재물. 두 마리가 또아리를 틀고 큰 침대에 제가 잘 자리가 없더라고요. 나는 자야 하는데 그놈들 때문에 잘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 예, 꿈의 상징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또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니까 두 가지 재물이 될 수도 있고 두 가지 이권이 될 수도 있고요. 예, 꿈의 몽의 결과는 승진으로 이루어졌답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승진이 꿈처럼 현실이 됐답니다. 자, 이 경우에 꿈은 처한 상황에 따라 달리 실현됩니다. 뭐, 뭐 승진되는 것도 승진하면 월급 올라가고 자신의 직위가 올라가니까 재물이나 이권이 생기는 거와 마찬가지죠. 근데 이런 경우에 로또를 사보는 것도 좋습니다. 로또가 그래도 요즘에 평균 잡아 한 십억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물의 상징으로 등장이 된 경우에, 자, 사태 제일사, 뭐 우스갯소리로 이런 꿈을 꾼 사람이 노총각이라면 처녀가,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둘이 좋, 자신을 좋다고 구해오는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아, 태몽이라면 뭐 두 마리니까 쌍둥이나 장차 두 자녀.
일거리 대상이라면 두 가지 프로젝트를 얻게 되든지, 또는 하나가 아니라 둘 하면은 아무래도 좀 커다란 일이죠. 능력이 배가 되는. 예, 이 경우에 사건 사고는 해당되지 않겠습니다. 사건 사고로 되자면 뭐 구렁이나 뱀한테 물렸다 이렇게 되면 그것도 처한 상황에 따라서 어떠한 물린 부위에 어떠한 사고를 당하는 일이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예, 사례를 보면은 구렁이가 몸에 감기는 꿈으로 태몽이 돼서 딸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또 십 년 후에 또 똑같은 꿈을 꿉니다. 아유, 늦둥이 둘레는 모양이다 그랬는데 복권 당첨으로 실현됐습니다. 이렇게 구렁이는 재물이나 이권, 권리의 상징으로도 널리 등장되고 있습니다. 뭐 퍼센트를 따진다면 제일 많은 게 아무래도 구렁이 하면은 사람, 사람이 제일 많고 또 재물이나 이권의 상징도 많이 등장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뱀에 관해서, 구렁이에 관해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뱀의 태몽에 관해서, 뱀의 이권 재물에 관해서, 뱀의 사람 연분 맺는 꿈에 관해서 올려놓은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자를 소개받아서 침대에서 성행위를 하는 꿈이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꿈의 몽에 있어서 성행위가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뭐 침대에서 성행위 했다 그러면 보다 뭐 좀 안락한 어떠한 성사 체결, 어떤 획득이 이루어지겠습니다. 뭐 성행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진흙탕 또는 땅바닥 위에서 했다 그러면 아주 좀 안 좋은 여건이 되겠죠. 여기에서 침대는 좀 편안하고 안락한, 그래서 현실에서도 조금 여유롭게 일이 진행된다 하겠습니다. 여자를 소개받아서 침대에서 성행위 하는 꿈을 꿨는데, 예, 꿈의 실현은 예, 이분이 어떠한 뭐 논문을 쓰려고 하는데 어떠한 사람의 소개를 받게 되고 그 사람으로부터 자료를 얻게 돼서 쉽게 문제가 해결되는, 자, 이 회장이었던 분의 해석입니다. 침대에서 성교가 이루어졌으므로 침대로 비유되는 어떤 기반이나 지위, 생활 기반 위에서 자료 수집이 이루어지고 꿈속에서 여자는 현실에서는 친구로 비유됐습니다. 성행위를 했으니까 결합, 성사, 체결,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아주 흡족한 성행위였다면, 한자 성어로 운우지정을 맺는 꿈이었다면 아주 좋은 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침대는 어떠한 기반이나 지위, 뭐 여건, 침대가 좀 푹신하고 안락할수록 좋은 일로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그 제 동영상에 하나같이 한 줄 두 줄로 이렇게 꿈해몽 부탁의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뭐 처한 사항도 없고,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많습니다. 좀 죄송하지만 정식으로 꿈해몽 전화상담 신청을 하시고 댓글로 꿈해몽 부탁의 글을 올리지 말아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바랍니다.